배달의 민족 그 대표이사가 돌연 사퇴를 했더라고요. 돌연 사퇴를 하자 말자 중요한 겁니다. 배민 공지사항에 충격적인 공지가 나왔죠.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배민 수수료를 50% 가까이 올린답니다. 이제 기본이 10%가 넘어간다고요. 이렇게 딜리버리 히어로가 돈을 벌려고 혈안이 돼 있는 이유를 보면, 여기서 해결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마코장입니다. 피디님, 최근에 저희 장가 마케팅에 배달 장사하시는 분들이 전화가 굉장히 좀 많이 늘었어요. 이게 수익이 안 남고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전화가 오시는 게, 제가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배달 장사 절대 하지 마세요 이렇게 글을 쓴 것도 있고, 또 저희가 배달 관련해서 영상을 찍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월 1억 팔아도 안 남는다 그런 글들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연락이 많이 오시고, 또 댓글도 종종 달리고는 하더라고요.
네, 많습니다. 그런 댓글.
그런데 이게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너무 밉기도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진짜 얘네들이 전국의 라이더들도 직원으로 만들고 전국의 배달 장사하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도 직원으로 만들고, 이번에 또 배민클럽이라는 거를 만들면서 이제 소비자한테까지 또 돈을 걷는 구조를 만드는구나 라는 거를 보면서 정말 사악한 놈들이다 라는 생각들을 했는데, 그것도 댓글에 보면 또 찬반 논란이 뜨거워요. 그럴 거면 누가 배민을 쓰라고 했냐, 배민이 거기까지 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갔고 그렇게 찡찡거릴 거면 쓰지 말라 라는 댓글도 있는데, 최근에 또 기사를 보니까 배달의 민족 그 대표이사가 돌연 사퇴를 했더라고요. 근데 말 그대로 돌연 사퇴란 말이죠. 그게 후임자 대표가 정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돌연 사퇴를 한 걸 보면서, 그런 돌연 사퇴는 뭔가 일이 있으면 그렇게 되는데 돌연 사퇴를 하자 말자 중요한 겁니다. 7월 10일 날 배민 공지사항에 충격적인 공지가 나왔죠. 공지 제목은 소비자 경험 개선 및 가게 성장을 위한 서비스 개편 안내. 저는 이게 뭐 그런 특정한 공지사항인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 이미 기존에 배달의 민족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놨다고 제가 수도 없이 얘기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아직 배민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누구? 다 배달 프랜차이즈 하는 사람들. 제가 앞만 봐도 돈을 벌기가 매우 힘든 구조입니다. 굳이 여러 가지를 해서 뭐 어떻게든 수익률을 맞추면 벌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왜냐면 배달은 이미 가격 경쟁, 품질 경쟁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낮거나 배달 가격이 낮지 않는 이상 주문이 안 들어와요. 왜냐면 홀 매장처럼 변별력이 인테리어나 서비스나 분위기나 그런 걸로 낼 수가 없이 포장이 예뻐봤자 거기서 거기고, 예전에 막 삼첩분식이 배달 포장을 굉장히 특이하게 해서 화제거리가 됐지만 그런 것들도 결국에는 식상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는 배달팀 무료가 아닌 데는 거들떠도 안 보게 되고, 제가 그때 피자 시키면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와, 이 사장님은 돈 벌 생각이 없다 진짜. 피자를 시키는데 무료 배달에 콜라는 당연히 1.25리터 껴있고 치즈 크러스트에 치즈 오븐 스파게티까지 주더란 말입니다.
아, 리뷰 이벤트로요?
예!
1+1 리뷰 이벤트라고 해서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보면서 정말 소비자로서 좋기는 하지만 그 반대 입장이 이해가 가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더라는 거죠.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주문이 안 들어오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지금 상황이 이미 울트라콜 오픈리스트, 우리 가게 클릭, 배민원, 배민원 플러스까지 출시가 되면서 수수료는 수수료대로 뜯고 여러 광고 매체대로 이미 효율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지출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7월 10일 이 소비자 경험 개선 및 가게 성장을 위한 서비스 개편 안내. 참 이 제목을 보면서 정말 어이가 없어요. 왜 어이가 없냐? 말이 소비자 경험 개선 및 가게 성장을 위한 서비스 개편 안내지 배민 수수료를 50% 가까이 올린답니다. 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배달의 민족입니다. 안녕 못하겠습니다. 고객에게 더 좋은 혜택과 최적의 서비스 경험을 드리기 위해 배민앱 이용자 환경을 전면 개편하고 배민 배달과 가게 배달을 통합한 음식 배달 탭을 신설합니다. 이것도 보면 그러면 기존에 배민 배달이랑 가게 배달을 분리해놨었고 배민 배달이 메인 화면이었는데 이거를 통합하면 가게 배달의 성장 기회도 확대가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안내 순서가 배민 앱 전면 개편, 음식 배달 통합지면 오픈과 메인 홈 개편, 배민클럽을 통한 가게 배달 성장 기회 확장. 다 개소리입니다. 다 개소리. 한번 살펴볼게요. 음식 배달 탭이에요. 음식 배달 통합지면 오픈과 메인 홈. 서비스마다 동일한 크기의 탭 화면으로 변경되어 배민 배달 지면이 배민 배달과 가게 배달을 통합한 음식 배달 지면으로 개편됩니다. 이것만 보면 배민 배달과 가게 배달을 드디어 통합하면서 가게 배달도 노출 기회가 더 많아지겠구나 생각을 하지만 오픈리스트 울트라콜 이용 가게의 노출 보장을 위해 음식 배달 지면 외에도 가게 배달 지면은 별도로 운영합니다. 통합도 시켜주면서 가게 배달은 별도로 또 UI UX 디자인을 풀어준다고? 드디어 얘네가 배민원 플러스 뿐만 아니라 가게 배달도 힘을 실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음식 배달 지면에서는 가게가 중복 노출되지 않으며, 에? 음식 배달 지면에서는 가게가 중복 노출되지 않으며, 이게 무슨 말인가? 고객은 앞으로 음식 배달 지면에서 모든 가게의 메뉴 할인, 배달 팁 등을 고려해 가장 유리한 가게를 보다 쉽게 선택할 수 있을 것이다. 메뉴 할인, 배달 팁을 고려해. 배민클럽 시작했잖아요. 배민클럽 왜 시작했죠? 무료 배달이잖아요. 그것도 배달의 민족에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서 말 잘 듣는 애들만 배민클럽으로 시켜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이겨요? 결국에 배민원 노출시켜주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연막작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가게 배달은 노출 안 시키겠다는 의미랑 같아요. 이게 여러 가지로 말을 꼬아놨다는 건데 잘 생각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적용 일정이 8월 13일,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면별 상세 내용. 이게 변경 전이죠. 기존에는 메인이 배민 배달이었고 카테고리 하나 가게 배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가게 배달로 주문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변경 후에 어떻게 되냐? 가게 배달이 더 작아졌어요. 텍스트 4개, 이 흑백으로 이 선택지로 더 줄어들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게 배달은 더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가게 배달에 노출되려면 저희가 공짜로 노출됩니까? 결국에 울트라콜 깃발 88,000원 하나씩 내는데 왜 이렇게 수익성에 혈안이 돼 있는지, 진짜 자영업자를 생각해줄 마음은 하나도 없는지, 지금도 마른 오징어 짜듯이 쥐어 짜고 있는데 결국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배민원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배민은 지금 배민클럽을 굉장히 밀고 있잖아요. 왜냐면 쿠팡이츠 이겨야 되니까. 쿠팡이츠가 무료 배달을 선언했는데 그 무료 배달이 결국 쿠팡 와우 그거를 가입하면 쿠팡이츠부터 쿠팡TV, 로켓 배송까지 다 무료로 해주니까 그거를 해지시키고 배민으로 끌고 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어찌됐건 배민은 글로 빠져나가기 전에 배민을 써야 할 이유를 소비자들한테도 강력하게 만들어 놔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소상공인들 바짝 좋았죠. 그리고 배달 기사들한테도 돈을 한 건당 1,000원에서 1,500원씩 계속 뜯고 있죠. 근데 이미 점유율 자체가 뭐 요기요나 이런 거 다 제외하고 배민이 210만 명, 쿠팡이츠가 70만 명으로 배민이 3배나 이용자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뺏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혜택을 줄일 수가 없어요, 배민은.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쿠팡이츠랑 배민은 주문율이 3배입니다. 같이 무료 배달 행사를 한다고 해도 배민은 정확하게 3배 더 적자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저번 달에 포장 수수료를 시작을 했죠. 근데 거기다가 배민 원 플러스 요금제 개편, 여기 보면 중개 이용료가 배민 원 플러스 변경 전이 6.8%였어요. 사장님 부담 배달비가 2,500원에서 3,300원이었고요. 근데 8월 9일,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중개 이용료 9.8% 만든답니다. 여기 보시면 작게 보여요? 부가세 별도라고. 9.8%에 0.98% 더하면 10%가 넘어가요. 이제 기본이 10%가 넘어간다고요. 대신에 얘네가 명목상 사장님 부담 배달비는 1,900원에서 2,900원으로 낮췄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3,300원, 3,400원이었던 거 500원 낮춘 거예요. 그래 놓고 수수료는 10%나 이렇게 받아먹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소규모 사장님과 배민 포장주문 신규는 지원을 하겠다는 건데, 지원 대상이 배민원을 이용하면서 가게 배달 월 주문수가 50건 미만인 사장님, 50건 미만이면 하루에 2건 들어오면 50건 넘어요. 그러면 사실 <laughs> 한 달에 2건 미만 들어오는 사장 그냥 안 쓰는 것과 같죠. 지원을 안 하겠다는 것과 같아요. 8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울트라콜 광고비의 20%를 payback 해주겠다는 건데, 한 달에 50건 미만 들어오는 사장님들이 울트라콜 깃발을 얼마나 쓴다고? 예? 얼마나 쓴다고? 이거는 payback 안 해주겠다는 것과 같죠. 그리고 그것마저도 현금이 아니라 이제 비즈포인트로 지급해서 한 번 더 광고비로 쓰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는 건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배민 포장 주문도 이제 신규 가입 사장님 대상으로 중개 이용료를 할인 지원한다고 하는데, 배민 포장이 원래는 무료였잖아요. 그때 안 쓰던 사람이 깎아준다고 쓰겠습니까?
안 쓰죠.
그러니까 이게 아무 의미 없는 아주 나쁜 놈들이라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배달의 민족 대표님 왜 돌연 사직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아도 회사 다닐 맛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딜리버리 히어로가 돈을 벌려고 혈안이 돼 있는 이유를 보면 얘네들 재무제표 보면 적자가 심합니다. 근데 얘네가 들고 있는 회사 중에 배달의 민족 사장님들, 라이더분들 꽉 잡아놔서 거기서 돈 잘 법니다. 근데 거기다가 지금 비마트에서 돈을 뜯기 시작할 거고요. 이제 소비자들한테 돈을 뜯겠다고 이제 선포를 한 거죠. 왜냐? 다른 데서는 수익성이 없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해도 수익이 될 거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양심상의 문제로 그 대표자도 우리나라 돈 뜯어가지고 독일로 보내는 일인데 그게 하기 싫어서 후임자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도 사퇴를 하지 않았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공지사항에 보면 여기 7월 10일 날 올라와 있는 거 배달 장사 하시거나 홀매장 하면서 배달 장사 하시는 분들 꼭 이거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게 지금 이틀 정도 늦게 보기는 했는데 그거 보고 어이가 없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정말 사장님들 이제는 배달 시장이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미 역마진을 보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매출이 1억이니 1억 5천이니 월 매출이 이렇게 찍는 분들도 거기에서 그렇게 찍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출혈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제로섬 게임에서 피를 흘리면서 모으고 계실 텐데 돈을 벌 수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제는 이제 한 달가량 남았는데 정말 현명하게 판단하셔서 홀 소자본 창업하시는 방법을 배우시거나 전수 창업을 해서라도 그쪽으로 넘어가야만 하고, 여기서 배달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이미 오랫동안 코로나며 고금리며 고물가며 인건비 상승이며 대출도 역대 최대를 계속 갱신하고 있죠. 여기서 해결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수익률 개선을 하고 제대로 된 방향을 잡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물론 쉽지만은 않은 길이고, 그리고 딱 이렇다 할 방법도 없는 상태이지만 배달 장사 하시는 분들 앞으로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고 어떻게 넘어가셔야 되는지 영상 찍도록 할 테니까요. 제 채널 구독하고 있다가 그 다음 영상 그 다음 영상 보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려고 하는 음모론이 아니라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얘네가 수수료 올린다고 지금 뭐 시끌벅적한가요? 제목에서도 숨겨놨어요, 얘네들은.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뭐 심장이 콩닥콩닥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조마조마하시겠지만 앞으로 도움되는 더 많은 좋은 컨텐츠들 빠르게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지금 상황이 어떻고 그런 상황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대댓글로 말씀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면서 대비할 거는 대비하는 현명한 사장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